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7장 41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그 아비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을 인하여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좇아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 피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달 동안 그와 함께 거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 사람의 딸들을 인하여 나의 생명을 싫어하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면 나의 생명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역시 이삭 가정의 이야기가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 부부에게 있었던 쌍둥이 아들, 두 아들의 이름이 뭐라고요? 에서와 야곱. 그 야곱이 형 에서의 축복을 두 번이나 가로챘습니다. 한 번은 팥죽 한 그릇을 이용해서 장자의 명분을 가로챘고, 또 한 번은 자기가 형처럼 자기를 변장하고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다 가로챘어요. 근데 이 일이 이제 드러나게 되자 에서가 동생을 죽여버리기로 원한을 품게 되었습니다. 본 말씀에 41절에 나온 말씀이죠. 그 아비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을 인하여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가 가까웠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야곱을 죽여버리고 말겠다. 그 분노와 원한의 감정이 가득 찬 거예요. 그 에서의 생각과 말이 어머니 리브가에게 들려진 것입니다. 42절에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나니.
참 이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자기 배에서 나온 두 아들이 철천지 원수가 돼서 형이 동생을 죽이려 한다 하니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뿐만 아니라 얼마나 속을 썩고 상하게 되었을까요? 43절에 내 아들아 내 말을 좇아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 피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얼마 동안 그와 함께 거하라 라고 했습니까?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하라. 몇 날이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사실 얼마 기간이 되었죠? 20년이 된 거 아닙니까? 라헬과 레아를 얻기 위해서 7년씩, 또 재산을 일구기 위해서 6년, 20년이 세월이 지나서야 겨우 야곱이 귀환할 수 있었는데 어머니 리브가는 지금 몇 날 동안만 잠깐 피해 있으라. 몇 날이 20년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45절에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고대법에 골육지쟁이 일어나서 형제지간에 살인사건이 나면 그 살인한 자도 잡아 죽이게 됐으니 정말 그 에서의 원한이 감정대로 그대로 행해버리면 아들 둘을 잃게 된다는 거죠. 어머니 마음이 정말 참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그 맏아들 에서가 결혼을 먼저 했거든요. 결혼한 아들이 그 이방 신앙 없는 이방 여자를 아내로 맞은 겁니다. 46절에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을 인하여 나의 생명을 싫어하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면 나의 생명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며느리 때문에 너무 속을 썩어가지고 이유는 잘 나오질 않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방 여인들이 난잡한 생활을 했는지, 부모한테 거역하고 대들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여하튼 이 며느리들 때문에 내가 정말 삶에 낙이 없다고 남편 이삭에게 말을 하면서 이 야곱을 좀 보내자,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보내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왜 평탄하던 이 가정에 이렇게 평지 풍파가 일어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아버지, 어머니, 부모의 책임이죠. 아버지 이삭의 책임은 그가 하나님이 계시된 말씀을 잊혀져 가고 오히려 육신적인 취향에 끌려서 아들 에서를 편애했던 때문이었습니다. 말씀이 희미해져 가고 믿음이 약해져 가는 이 이삭의 판단, 착오가 이 문제를 일으킨 것이고, 거기에 더하여 어머니 리브가는 인간적인 마음이 앞서서 하나님이 뜻을 실행한다는 명분으로 자기 꾀를 내가지고 남편을 속이고 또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를 속이게 만들었던 그 리브가의 계략, 꾀가 문제를, 화근을 키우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삭 가정의 문제는 정말 아버지, 어머니, 그 부부의 책임이 있었던 것이죠. 물론 결국 우리가 아는 바대로 하나님께서 그 이삭 가정의 모든 슬픔과 고통을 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두 아들 사이에도 화해를 이루어 주세요. 그리고 이삭도 리브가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평안히 이 땅의 삶을 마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그들이 겪었던 고통과 슬픔, 그것은 바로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성경의 법칙이 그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루어진 것이죠. 어제 김준 장로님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간증 집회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죠. 우리는 결과를 중시하지만 결과 못지않게 과정도 중요하다. 우리는 많은 돈을 벌어서 선교하게 되면 그것이 좋은 결과라고 생각하지만 비즈니스하는 그 과정 자체가 사실은 선교다. 그런 취지의 간증을 했습니다.
이삭 가정이 결국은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지만 과정에서의 실책으로 인해서 많은 괴로움을 겪게 되죠. 성경에서 결국은 나오는 것이지만 윤리학의 대명제가 무엇입니까? 목적이 무엇을 정당화하지 못한다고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못하지. 결과가 과정을 정당화하지 못합니다. 결과가 좋다고 잘못된 과정도 정당화되는가? 그렇지 않고 과정에서 잘못한 것 우리는 심은 대로 거두게 됩니다. 이삭의 불신앙과 리브가의 꾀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키고 뒤틀리게 해서 그들이 심은 것 때문에 많은 고통의 열매를 거두게 되죠. 그런 말이 있습니다. To err is human. 잘못하는 것은 인간적인 것이고, to forgive divine. 용서하는 것은 신적인 것이다. 우리 인간 늘 실수하고 그리고 착오를 범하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삭도 리브가도 그 과정 속에 아, 내가 이렇게 잘못했구나 깨닫는 순간 돌이킴이 있었습니다. 회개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거죠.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인자하심으로 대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이 모습 이대로 그리고 길이 참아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뜻은 무엇인가? 무엇을 위해서라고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뜻은 회개를 위해서. 회개. 로마서 2장 4절 말씀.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인자하심으로 선대해 주시고 이 모습 이대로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한심하기 짝이 없는 나를 길이 참아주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회개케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과정 중에서 이런저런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하고 착오를 하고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지만 그것을 깨닫는 순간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결국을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다시 한번 로마서 8장에 나온 그 귀중한 약속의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무엇을 이룬다고요? 선을 이루느니라. 그 과정 가운데 순간순간 깨닫고 돌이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힘입어 회개하여 살기만 하면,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뜻을 받들어 우리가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내가 지었던 죄도 범했던 실수도 결국은 다 합력해서 선으로 바꿔주십니다. 야곱 가정에, 이삭 가정에 일어났던 이 평지 풍파로 인해서 온 가족들이 고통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와중에서 불러내서 이제 밧단아람, 하란, 메소포타미아 지역으로 분리시켜내시고 거기서 그를 연단하시고 변화시키셔서 결국은 그의 12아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12지파, 이스라엘 민족을 형성케 하셨으니 과정 속에서는 심은 대로 거두는 괴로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으로 그를 용납하시고 그에 대하여 길이 참으시는 가운데 깨닫고 회개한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시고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하신 것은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여 날마다 회개하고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잘못을 범할 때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저희 자녀들을 용납하여 주시고 그들이 깨닫고 회개할 때 그들을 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병마를 쫓아내 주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달라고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의지하여 날마다 저희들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브라질의 김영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저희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